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초보자가 키우기 쉬운 반려식물 탑10을 1부와 2부로 나누고 초보자가 키우기 쉬운 반려식물 1부를 먼저 보내드리겠습니다. 브로멜리아드는 가뭄에 강한 식물로 잎이 건조해졌을 때 물을 주면 되는데요. 브로멜리아드는 생명력이 강하고 관리가 편하고 자라는데 흙이 필요 없으며 물을 오랫동안 보관해 생명력을 유지합니다. 야생에서도 흙이 아닌 바위와 나무 등에서 잘 자랍니다. 브로멜리아드는 최대 1m까지 자라며 햇볕을 좋아해 직사광선이나 간접광이 드는 곳에 두면 잘 자라는데 물은 일주일에 1번 정도 주면 되고 40에서 60%의 습도 환경에서 건강하게 자라며 온도는 15에서 3도로 맞춰주면 실내에서 기르기 적당합니다. 스파티필름은 끈질긴 생명력을 가진 식물인데 물이 필요하면 축 처져 신호를 보냅니다. 해로운 화학물질을 흡수하는 능력이 있고 관리가 쉬워 초보자가 기르기 적당합니다. 다만 물을 자주 주면 뿌리가 썩고 잎이 갈변 현상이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고온다습한 곳에서 잘 자라며 꽃과 잎사귀에 자주 물을 분무해주면 되고 불염포라고 불리는 꽃이 개화하는데 꽃이 초록색으로 변하면 꽃가루가 많이 날리니 그 전에 꽃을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 다만 꽃을 자르면 불염포가 일찍 시듭니다. 포토스는 스킨답서스라고도 불리는데 빛이 많이 필요 없어 실내에서 키우기 적당합니다. 직사광선이 드는 곳보다 간접광이 드는 곳에 두어야 하며 햇빛에 오래 방치하면 잎이 하얀색으로 바랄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포토스는 건조한 곳에서 잘 자라 물을 자주 줄 필요가 없는데요. 또 가지가 부러져도 다시 자라며 꺾인 줄기나 가지는 물에 넣어주면 뿌리를 내립니다. 뿌리 가내린 후 화분에 토양을 넣고 심어주면 되는데요. 수중 재배가 가능한 식물이라 화분은 물론 어항 등에 놓고 키우기 적당해 관상용으로도 좋습니다. 다육식물은 싱싱한 아름다움을 지녀 최근 인기가 높은데요. 건조한 환경에서 잘 자라며 물은 가끔씩만 주면 됩니다. 다육식물은 잎, 줄기, 뿌리 등에 물을 저장해 동글동글하고 귀여운 줄기와 잎사귀가 특징이며 요즘은 다육이라는 애칭으로도 불립니다. 다육식물은 잎과 줄기 등에 물을 저장해 두껍게 자라는 식물을 총칭하는 말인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종속과 문계를 따지지 않고 앞선 특징을 갖고 있으면 다육식물이라 부릅니다. 다육식물은 햇볕을 좋아해 실내에서 키운다면 창가나 햇빛이 잘 드는 곳에 두어야 합니다. 칼랑코에는 건조한 환경에서도 잘 자라는 식물인데요. 다육식물로 관리가 쉽고 아름다운 꽃을 피워 관상용으로도 좋습니다. 번식은 가지를 하나 꺾어 심으면 될 정도로 생명력이 강한데 너무 자라 크기가 부담스러우면 꺾꽂이로 크기를 유지시켜주면 됩니다. 칼랑코에의 꽃은 주황색, 붉은색, 분홍색, 흰색, 노란색 등으로 다양한데요. 꽃잎은 혹꽃과 겹꽃이 있고 개화기간이 길어 오래 두고 보기 좋습니다. 풍성한 꽃과 싱싱한 잎은 싱그러운 느낌을 주어 집과 사무실 등의 실내에서 키우기 좋습니다.
파키라는 머니트리라고도 불리는데 간접 광이 드는 그늘진 곳에서 잘 자라며 실내 인테리어와 잘 어울립니다. 또 공기정화 기능을 해 실내에 두고 키우면 맑은 공기를 내뿜는 고마운 식물인데요. 시원하게 뻗은 잎사귀는 관상용으로 키우기 좋습니다. 최대 2m까지 자라며 잎사귀가 커질수록 공기정화 능력이 올라가고 온도는 20에서 25도씨가 적당하지만 최소 5에서 7도씨에서도 살아남을 만큼 생명력이 강합니다. 물은 화분 겉흙이 말라있을 때 주면 되고 잎이 건조해졌을 때 물을 분무해주면 됩니다. 식물과 초보자가 키우기 쉬운 반려식물 탑10 2부는 다음 영상으로 보내드리겠으며 반려식물을 키우기 위해 필요한 비료 만들기는 마지막 안내 영상을 참조하십시오. 식물의 효능과 건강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